안녕하세요. 십 분의 책 한 권을 풀어주는 수학쌤 이학주입니다. 오늘은 어, 지난, 지난 시간과 연결해서 공약수와 최대 공약수 이 부분을 구해보고요. 그다음에 최대 공약수가, 어, 최대 공약수의 약수가 공약수, 그 두 수의 공약수가 된다는 이 어떤 원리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공약수라는 건 뭐냐면 어떤 말의 줄임말이냐면 공통인 약수예요. 어떤 수들의 공통인 약수가 이제 공약수인데요. 어, 직접 문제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아, 참, 그리고 그 중에 가장 큰 공약수 중에 가장 큰 게 바로 최대 공약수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알고 시작하시면 돼요. 우선 단어의 의미를 먼저 알고 시작하시면 되고요. 어, 우선 십이와 십육의 공약수를 구해볼 텐데요. 첫 번째 순서가 이제 십이의 약수를 구해봐야 돼요. 십이의 약수. 지난 시간에 약수를 하다가 선생님이 음, 이 얘기를 안 한 것 같은데요. 어떤 수의 약수에는 무조건 들어간 수가 있죠. 일하고 자기 자신은 무조건 들어가신, 들어간다 보시면 돼요. 일과 자기 자신은 기본적으로 제일 처음과 끝에 써놓고 그 중간을 곱셈식으로 생각해서 풀면 됩니다. 이거는 잘하기 위해서는 뭐죠? 항상 반복 연습이에요. 다른 왕도가 없습니다. 그럼 일과 십이 넉넉하게 쓸게요. 십이라는 수가 약수, 약수가 많기 때문에 일 곱하기 십이가 십이 나온 거죠. 우리 곱셈식으로 배우는 거 배웠으니까. 그럼 이 곱하기 육이 되겠죠. 이, 육, 십이니까요. 그 다음 삼 곱하기 사가 되겠죠. 더 이상은 없죠, 이제. 그 다음 십육의 약수를 구해볼게요. 십육의 약수 일과 십육 마찬가지로 일과 자기 자신, 그 다음에 이와 팔, 그 다음에 삼은 안 되고요. 사와 사인데 선생님 뭐라고 했죠? 두 수가 같으면, 그러니까 중복이 되면 하나만 써라 그랬어요. 그럼 얘는 끝난 거예요. 십이의 약수는 일, 이, 삼, 사, 육, 십이. 십육의 약수는 일, 이, 사, 팔, 십육 이게 된 거예요. 그럼 이게 각각 약수를 구한 거예요. 그 다음 구할 게 뭐냐? 공약수라는 거죠. 공약수. 공약수 위아래 공통인 약수니까 우선 일 있겠죠. 이 있겠죠. 사 있죠. 그 다음 더 이상 없죠. 공약수는 일, 이, 사, 세 개가 나온 거예요. 그럼 뭘 구하죠? 우리가 이젠 최대 공약수를 구해야겠죠. 간단해요. 공약수를 알면은 이 공약수 세 개 중에서 뭐죠? 제일 큰 사가 바로 최대 공약수가 된다는 거죠. 그럼 아까 얘기했지만 최대 공약수의 약수가 공약수이다 그랬는데 이 관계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게 이제 응용 문제 많이 나오는 건데 이 사 최대 공약수 구했잖아요. 요거 약수를 한번 구해볼까요? 일, 사의 약수를 일과 이와 사가 되겠죠. 봤더니 뭐랑 똑같아요? 두 수의 공약수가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 관계를 잘 이해하고 있어야지만이 응용 문제나 아니면 서술형 문제 잘 풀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십오와 십팔의 어, 공약수와 최대 공약수를 구해볼게요. 우선 마찬가지로 십오 십오의 그 약수는 일, 십오. 항상 일과 자기 자신. 그 다음 이는 안 되고요. 삼, 오가 되겠죠. 이렇게 네 개가 나오는 거예요. 그 다음 십팔의 약수요. 일, 십팔, 이, 구, 그 다음에 삼, 육. 요게 되겠죠. 일, 이, 삼, 육, 구, 십팔. 그럼 이 두 수의 공약수는 뭐냐? 뭐냐? 일, 그 다음에 음, 삼, 그 다음에 더 이상 없죠. 그래서 일과 삼인데, 삼이 되는 거고요. 최대 공약수가 이젠 당연히 삼이 되겠죠. 이렇게 구해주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삼의 약수가 일과 삼이기 때문에 이 공약수와 최대 공약수의 약수, 그러니까 최대 공약수의 약수가 바로 공약수가 된다는 사실 다시 한번 꼭 기억하시기를 어, 바라면서 강조 좀, 강조를 좀 했습니다. 그 다음 나오는 게 십사와 이십팔의 공약수인데요. 십사와 이십팔 공약수, 어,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우선은 연습하는 개념이기 때문에 어, 지금 한 방법대로 구해보고요. 나중에 이제 다음 시간에 할 최대 공약수를 배우게 되면 좀 더 쉽고 빠르게 공약수를 구할 수가 있어요. 근데 뭐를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최대 공약수의 약수가 바로 공약수가 된다는 사실, 이 부분은 꼭 기억하고 계셔야지만이 어, 이해가 갈 거예요. 십사의 약수는 일, 십사, 이, 칠. 더 이상 없네요. 일, 이, 칠, 십사 이게 되겠죠. 이십팔의 약수는, 약수는요. 일, 이십팔, 이, 십사. 그 다음에 삼 안 되고요. 사, 칠. 그래서 일, 이, 사, 칠, 십사, 이십팔. 그럼 마찬가지로 공약수는 뭐가 되는 거죠? 공만 쓸게요. 일, 이, 칠, 십사. 그래서 일, 이, 칠, 십사가 되고요. 이제 최대 공약수 최만 쓰도록 할게요. 그중에 가장 큰 십사가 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도록 하세요. 그 다음에 십이의 약수, 십이 많이 나오죠, 숫자가. 어, 일, 이, 삼, 사, 육, 십이 쓰고요. 십팔의 약수, 십팔의 약수는 일, 열여덟, 이, 구, 그 다음에 삼, 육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십이와 십팔의 공약수는 일과 이와 삼과 육, 일, 이, 삼, 육이 되고요. 이 두 수의 최대 공약수가 바로 육이 된다는 사실이죠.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 살펴본 게 공약수와 최대공약수를 이제 구하는 걸 살펴봤고요. 사실은 최대공약수 구하는 방법이 한 세 가지 더 있어요. 세 가지 더 있는데 오늘은 이제 가장 베이직한 거, 기본적인 거, 각각의 수의 약수를 구하고 그 다음에 그 두 수의 공용, 공통인 약수, 공약수를 구한 다음에 그 중에 제일 큰 수를 찾아 쓰는 방법으로 우리가 살펴봤어요.
오늘 꼭 기억해야 될 게 뭐라고 하셨, 뭐라고 했죠? 그 두, 어떤 두 수의 최대 공약수의 약수는 그 두 수의 공약수가 된다는 사실. 이 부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굉장히 중요하고 굉장히 많이 나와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열공하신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